안녕하세요.
네, 어디 예약하셨죠? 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보시고 대시보드 위에 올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쓰레기 봉투 오백 원?
오백 원.
음. 안녕하세요. 미유캠핑입니다.
미유캠핑입니다.
안녕.
안녕.
지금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좀 작게 인사드렸어요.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덕유대 야영장 육영지 왔어요. 저희 항상 자주 오는 곳이죠. 충청도 이남 사람들은 여기 스키 타러도 많이 오고 저희가 항상 해마다 거의 즐겨 오는 것 같죠. 지금 와서 보니까 날씨가 생각보다 엄청 추워요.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붑니다.
진짜 일주일 사이에 기온이 많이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두껍게 후드티도 이렇게 입고 왔는데도 진짜 추워요. 지금 장난 아닙니다. <laughs> 네, 지금 난로 피신 분들도 많고 어쨌든 저희도 지금 도착했으니까 바로 텐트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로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아야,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
네, 텐트는 다 쳤습니다. 이렇게 쳤고 안에다가 어썸홀리데이 이너 텐트로 이제 활용해서 쓰려고 갖고 왔고, 유유는 지금 안에 이너 텐트 안에 또 실내 세팅을 다 끝마쳤습니다. 이제 잔 짐들만 보기 좋게 정리만 하면 돼요. 오늘 짐은 이게 끝입니다. 안에 뭐 세팅 이제 다 했는데 너무 비어가지고
뭐 해야 되나 싶어. 주방용품이라도 다 꺼내야 되나?
그러니까 일부러 지금 행거 꺼내가지고 사실 이것도 세팅할 필요 없거든요. 근데 너무 비어가지고 지금 그냥 세팅 해놓고 있어요. 너무 횡해. 그지? <laughs> 끝이에요 진짜. <laughs> 아니, 어디서 뭐 양념갈비를 드시는지, 어우, 냄새가
<laughs> 배고프지, 이제?
하, 기가 막힌다.
그치. 아, 배고프다니까.
와, 네, 저희가 지금 다섯 시인데 여기가 세 시서부터 입실로 바뀌었더라고, 국립공원 야영장들이. 그래가지고 조금 천천히 여유있게 왔는데 아까 점심에 김밥 두 줄밖에 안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 배고파지는 시간인데 냄새 맡으니까 진짜 지금 작살납니다. <laughs> 일단 나는 빵이나 하나 먹어야 되겠다.
먹. 우와. <laughs> 엄청 맛있어 보여. 그지?
냄새, 야, 커피향.
냄새 엄청나?
음, 음.
모카, 모카.
이게 파리바게뜨에서 사온 건데, 아니, 파리바게뜨. <laughs>
<laughs> 파리바게뜨 빵 먹고 싶어?
홈플러스에서 사온 건데, 오, 안에 생크림도 들었고, 맛있을 것 같은데?
응. 한번 반 갈라봐. 먼저 갈라보지. 아, 봐봐. 어떻게 생겼나.
음.
잠깐만.
음.
어, 더 들었으면 좋겠다. 맛은 어때?
음. 음, 딱 모카본에 생크림 있는 맛.
그래?
음. 옛날 족발 맛이지?
응, 응, 응,
옛날 족발. 음. 그 시장에서 캠핑장 오기 전에 그 족발하고 그 다음에 떡볶이하고 이렇게 사온 거거든요. 여기 덕유대는 요리를 해 먹을 수는 있지만 삼겹살 같은 걸 꺼 먹으면 기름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찬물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설거지가 좀 힘들어요.
응,
그래가지고 오늘은 최대한 그런 거 기름 안 나오는 음식으로 좀 갖고 왔습니다. 아니, 근데 족발도 막 요것도 맛있는데 아까 그 양념갈비 냄새가 <laughs> 어, 그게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어, 요거랑 다른 맛이잖아요.
응. 생각나지? 응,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맛이잖아요.
응,
아, 그러니까 조금 아쉽, 아쉬워요, 조금.
응.
음. 아, 양념갈비 내일 먹어야 되겠는데?
집에서?
어, 집에 가가지고.
<laughs> 아, 근데 냄새 엄청 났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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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맛있어요. 음, 음,
음, 맛있어.
합시다.
짠, 짠.
짠.
아,
아니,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술을 먹어야 되네.
음, 술이 땡기네, 족발 먹으니까.
그지? 그지, 그지?
음, 음.
족발이랑 떡볶이.
아, 근데 밖에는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거든요.
응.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오늘 텐트 선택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오늘 텐트를 스노우라인 라운드 스크린하우스 텐트 갖고 왔는데 오전 중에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야영장이 흙바닥이다 보니까 관리도 좀 힘들고 백패트들이 좀 더러워질까봐 관리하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갖고 왔는데 비는 안 오고 땅은 이미 왔더니 말라 있었고, 근데 대신에 바람은 많이 불어가지고 잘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래도 텐트.
음. 여러분, 이제 난로 가지고 다니세요. <laughs>
지금 공기는 되게, 음, 차가워요.
차.
음.
뭐 이따가 따뜻한 국물 먹자.
음. 이따 또는 저녁에는 국물 요리 먹을 겁니다. 이제 해도 완전히 졌습니다. 뭐 진짜 금방 졌어요, 해가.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이렇게 먹다가 거의 다 먹었습니다. 다 먹고 유유는 너무 추워서 지금 저 침낭 안에 들어가 있고요, 혼자. <laughs> 저도 이제 들어, 좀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따뜻해.
진짜 너무 추워요.
자기야, 빨리 들어와. 따뜻해.
입김 보이죠, 입김? <laughs> 아, 장난 아닌데? 산속이라.
이게 뭐 하는 거야?
와, 여러분 날씨 저도 이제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침낭 안에 있으니까 이제 좀 살 것 같아요. 핫팩, 핫팩도 터트렸거든요. 네, 발 쪽에다가 이제 핫팩 두 개 터트려 놓고 이렇게 침낭 안에 누워 있는데, 아, 노곤노곤합니다 지금.
그지?
어, 지금 졸려.
어.
또 누우니까 또 졸려요 또. 여러분 시간 보셨죠? <laughs> 망했어요. 그냥 침낭에서 잠깐 누워있자 이러고 있었는데 핫팩 터트리고 그러니까 아까 노곤노곤하다 그랬잖아요. 바로 둘이 잠들었습니다. <laughs> 한 세 시간 잤나요?
세 시간 잤어. 아, 이거. 근데 웃긴다.
왜?
내가 <laughs> 잠깐 잘게 이러고 잤는데, 어, 좀 자 이러더니.
어, 나도 자려고.
아,
어쨌든 일단 아까 먹던 거 좀 치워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왜 찍냐면 분량이 없을까봐 찍고 있어요.
분량이 안 나왔어요.
찬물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 텐트 안에서 물을 끓여왔거든. 손 시려워요. 그래서 또 이렇게 추울 때는 또 남자가 해줘야지, 안 그래?
그래, 멋있어.
저희 오늘 뭐 유유랑 무슨 느낌이냐면 그냥 새 텐트 쳐보러 온 느낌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텐트 치고 아까 족발 먹고 떡볶이 먹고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이걸 어떻게 설치했더라? 지금 이제 열한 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분들은 다 주무셔서 조금 목소리를 갖춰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저녁 시작이거든요.
좀 한 잔 마시고 술을 먹어야 돼.
소맥 먹이려고 제가 한 입 먹었습니다. 저는 또 이렇게 청하 갖고 왔어요. 청하.
아, 네가 그래서 청이를 좋아하는구나? 지렸다.
어, 저는 소주는 잘 못 먹겠어요, 캠핑 와서. 음, 아니 되게 쫄깃쫄깃해.
그지, 그지.
음, 음,
잘 먹네.
음, 맛있어. 오늘 저녁 메뉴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알탕.
따뜻하게, 그지?
음. 아, 이거 먹으니까 몸이 좀 딱 따뜻하면서.
응, 따뜻하지, 속이.
음. 짠 한번 하시죠.
We got love that we'll never need to hide. Love will always rise up.
아,
Whatever comes, we will be just fine. If I
반찬도 같이 싸줘가지고 내일 아침에 또 요거랑 같이 밥이랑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이게 뭐야?
Just be
아, 동그랑땡 크네.
동그랑땡이야? 어, 얼굴만 한데.
크지? 내 얼굴만 하지?
Now we're one with the sun over our heads.
음, 차가워서 맛있다.
참, 여러분 오늘 원래 저녁에 야심차게 보려고 빔 프로젝트도 갖고 왔었어요. 빔 프로젝트는 개뿔. <laughs>
아니, 근데 잠은 푹 잤잖아.
어, 잠은 푹 자가지고 그래도 지금 개운해요. 근데 뭐 한 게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근데 뭐 캠핑이 놀러 오는 거니까, 쉬러 오는 거니까 괜찮아요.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양치하고서 이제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laughs> 진짜 너무 추워요. <laughs> 미칠 것 같아.
완전 한겨울이야, 한겨울.
진짜 아까 집에다가 두고 온 깔깔이가 왜 안 갖고 갔을까? 진짜 지금 너무 후회가 돼요. <laughs> 바람도 지금 엄청 많이 불고 스산해요 지금. <laughs> 뭐 오늘은 지금 보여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일단 사이트로 가가지고 오늘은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 침낭 안에다 그냥 핫팩 틀어놓고 따뜻하게 자야 될 것 같아.
아, 빨리 들어가고 싶어. 아, 빨리 침낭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밖에 있으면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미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텐트 오늘 쉘터 갖고 오길 진짜 잘했던 것 같아요. 타프 쳤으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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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을 것 같은 날이에요. <laughs> 침낭도 두꺼운 거 갖고 왔고 그래가지고 핫팩 터트리니까 지금 굉장히 따뜻합니다. 어쨌든 바람은 걱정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가이라인을 잘 해놨고 또 쉘터라서 무리 없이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자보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We got love that we'll never need to hide. Love will always rise above. Whatever comes, we will be just fine. If I am yours and you are mine. Take my hand and let's fly away to another galaxy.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with me.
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이제 화장실 잠깐 갔다가 다시 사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잠은 잘 잤어요. 그래도 날씨가 추웠어도. 그죠?
응, 아빠 화장실 잘 갔어.
핫팩이랑 이제 침낭이랑 해가지고 잘 잤는데 공기는 확실히 엄청 차갑습니다. 지금도 차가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캠핑을 지금서부터 이제 가실 때는 난로를 챙기셔도 진짜 될 것 같아요. 그죠? 특히 가족 캠퍼분들. 여기가 숲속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정말 체감 온도가 진짜 춥습니다. <laughs> 이제 가가지고 아침 먹죠.
먹자.
아침은 햇반이랑 소고기 먹고. <laughs>
미유채 음식.
얼굴이 좀 부으신 것 같아요. <laughs> 얼굴이 좀 부으신 것 같아요.
아, 아예 부었습니다. 어제 먹고 자고 해서 부었습니다.
에이, 신성한 밥상에서 뭐 하는 짓이에요, 아줌마.
아, 발이 너무 시려워가지고요.
<laughs> 아니, 오죽 얼마나 추우면 애가 이러고 있, 있겠어요.
햇반도 보세요, 햇반. 햇반도 안고 있어요.
뭐 핫팩 대용이야?
네.
<laughs> 아이, 웃겨 죽겠네. <laughs> 오늘 특식입니다. 사조 야채 참치.
참치. 아.
확실히 반찬 주는 집이 요새 많이 늘어나면서 캠핑 하기도 되게 좀 편해진
음.
그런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집보다 잘 먹는 것 같은데?
음, 그치. 반찬 많고.
음. 지금 치우다가 잠깐 쉬는 타임입니다. 덕유대 야영장이 좋긴 좋아요. 근데 이 최대 단점이 뭐냐면 사이트 크기를 오기 전까지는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사이트는 넓고 어떤 사이트는 좁고 그러기 때문에 텐트를 두 개 정도 갖고 오는 게 좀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뭐 워낙 차에다가 백패킹 텐트는 원래 넣어놓고 다니고, 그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는 자리가 또 저희도 어떨지 몰랐었어서 슈퍼플렉스 돔하고 오늘 스노우라인 라스아 이렇게 갖고 왔었던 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다행히 오늘 피칭했던 자리는 라스아가 다 들어가는 그런 자리였어서 오늘은 라스아로 이렇게 어제 하루 잘 보냈습니다. 좀 충분히 쉬었으니까 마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장에서 내려와 가지고 구천동 계곡길 조금만 걷다가 가려고요. 원래 여기서 저희가 항상 여기 이제 백련사를 가고 싶었는데 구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야 돼요. 한 시간 반 정도 유-, 유유랑 걸으면. 그래서 항상 거기까진 못 가고 그냥 인월담이라는 곳까지만 딱 갔다가 돌아오는 코스로 항상 돌아옵니다. <laughs> 유유가 캠핑 끝나면 안 힘들다고 하는 적이 없어요. 귀찮아서 그런 건지.
추워. 오늘은 너무 추워서 그래.
어쨌든 끝까지 안 가도 이렇게 풍경 계곡 같은 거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This wretched body broken down fears, and I can't seem for the life of me to hold back these tears.
자, 간단히 산책하고 가기에.
Now they're flowing like a river alongside the remnants of my soul. I'm strung out in the heartland alone. And damn this restless labor, it's a blessing and a curse. I work all day, turn all night, just to hide you from my hurt. At the end of my road, I get nothing left to show. Strung out in the heartland alone.
저희 오늘 구천동 계곡까지 와가지고 덕유대 야영장에서 일 박 이 일 잘 있다 갑니다.
Strung out in the heart,
육영지에서 생각보다 날씨가 많이 추웠어가지고 조금 고생은 했지만 잘 때는 피는 없었어요. 어쨌든 이번에 앞으로 캠핑하실 분들은 난방용품 잘 챙기셔서 앞으로 캠핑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구천동 계곡 조금만 더 구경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지금까지 안녕!
알겠습니다. 미유캠핑이었습니다. 안녕.
When you're strung out in the heartland long.